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니까 뭐냐면 내가 천국에 갔더니 천국에 성전이 없대요. 천국에 건물 성전이 없어요. 당연히 없어야죠. 천국에는. 천국에서도 야 교회 가자, 그게 아니죠. 천국은 그 자체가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따로 뭐 예배드리러 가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 자체 하나님 앞에서 그냥 가족처럼 사는 거예요. 우리가 어, 엄마 아빠하고 떨어져 지내다가 이제 엄마 아빠 만나러 이렇게 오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는 구별된 그런 게 필요하죠. 그런데 엄마 아빠하고 내가 늘 같이 지내. 그러면은 따로 엄마 아빠를 만나는 의식 이런 순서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냥 같이 사는 거예요. 같이 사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 삶이 일상이 예배요. 그 일상이 거룩함이에요. 일상이 거룩함. 그러나 이 땅에서는 이제 우리가 육체로 사니까 세속적인 삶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속화가 나쁜 거지 세속은 나쁜 거 아니에요. 세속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일해요. 내가 직장에 가요. 내가 공부도 해요. 그리고 내가 놀러도 가요. 이게 나쁜 거 아니죠. 그러나 세속화 된다는 건 뭐냐면 그게 나를, 그게 주인이 돼버리면 그게 세속화예요. 그러니까 이런 세속 삶 속에서 일주일 구별된 삶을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거든요. 이게 예배죠. 하나님 이걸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구체성을 위해서 뭘 이렇게 세워주셨냐면 회막을 세워주셨어요. 회막. 그러니까 회막은 회자는 그 모인다 하는 회자거든요. 한자로. 막자는 천막을 말해요. 이 텐트, 큰 텐트 있잖아요. 이 회막은 히브리어로 볼 때는 오헬 모엣이라고 그래요. 오헬 모엣. 이게 뭐냐면 만남의 장소예요. 이게 만남이라는 게 강조되었어요. 만남. 죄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또 죄인들이 서로 이렇게 같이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와서 우리가 만나잖아요. 이게 공동체적인 거를 강조해요. 그런가 하면 이 회막을 다른 표현으로는 성막이라고도 또 해요. 성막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번역을 했을 뿐이에요. 성막. 거룩할 성자를 쓴 거겠죠. 그런데 이 성막이라고 번역한 거를 히브리어로 보면 미슈칸이라고 그래요. 미슈칸. 미슈칸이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임재를 가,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성막이라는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거룩하죠. 그러니까 이걸 성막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 천하에 다 계시지만 하나님이 안 계시는 곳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를 위한 표현이에요. 하나님이 여기에 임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 우리 집에도 하나님 계시고 직장에도 하나님 계시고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주를 모시고 사는 심령 속에 거예요. 성령으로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거예요. 주의 천군 천사를 통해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동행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런데 이 이제 좀 공식적인 표현이죠. 오피셜한 표현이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별해서 예배드리러 오는 이 장소, 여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 성막이라고 그러죠. 이게 성막을 뜻할 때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더 강조한 거고, 회막을 뜻할 때는 우리의 모임을 강조한 거예요. 자, 이렇게 회막 혹은 성막, 구약의 tabernacle이죠. 구약의 이 성전을, 이동하는 성전을 이렇게 세워주셨는데요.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그림을 몇 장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어 중간에 있는 여기, 요게 이제 회막이에요. 요 바깥에 이런 것들이 뭐냐면 텐트죠. 이런 텐트들, 이게 뭐냐면 장, 이게 각각 이걸 진이라고 그래. 진. 그러니까 성, 성도들이 집을 짓고 이렇게 사는 거죠. 임시로 이렇게. 그러니까 참 생각해 보세요. 이동하는 사십 년 동안 이들은 가다가 멈춰서 또 가다가 멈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항상 가장 가운데 뭐가 있냐면 여기에 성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가운데 성전을 이렇게 세워놓고 항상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라. 일상생활 속에서 너희들이 이렇게 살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안식일날, 매 안식일날 여기 와서 예배 드리잖아요. 여기 이제 불이, 이게, 이게 상징적으로 이렇게 불을 이렇게 해놓은 거. 저녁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런 뜻을 나타내죠. 그리고 이 성전에는 누가 있어요? 항상 기도를 누가 해요? 모세가 기도하죠, 여기서. 그러니까 주의 전에 늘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모세가 또 피곤한 시간이라 집에 들어가야죠, 모세도. 그럼 누가 여기 대신 있죠? 여호수아가 있는 거죠, 여호수아가. 그래서 참 이게 굉장히 참 중요한 원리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하나님의 성전에 기도하는 종들이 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성도들은 언제나 여기 이 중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 이거를 위해서 주님이 이렇게 회막을 세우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회막을 세우고 하는 거, 이것이 보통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광야에 이동하는 삶이었지 않습니까? 이동하는 삶인데 여기 이제 그 회막을 보면 이게 그 이제 여기 있는 여기 기둥들만 해도 이렇게 쫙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어, 천막을 치고 또 이렇게 정교하게 이렇게 만들고 하는 이 모든 기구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요, 이게 보통 작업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이 천막만 해도 요게 하나, 둘, 셋, 네 겹입니다. 그리고 이, 이것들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러니까 이동하는 건데 그냥 우리 텐트 치듯이 비닐로 텐트 치듯이 싹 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이 짐승들의 이 가죽, 뭐 이렇게 또 가장 안에는 이게 아주 고운 실로 꼬아놓은 것, 이게 서로 이렇게 한 걸로 이 네 겹으로 이렇게 성막을 이렇게 짓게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동할 때는 이동하는 거예요. 이걸 짊어지고 레위인들이 이걸 짊어지고 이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제 이렇게 요즘은 현대 건물이니까 이렇게 딱 정착해 있는 건물 속에 우리가 있지만, 참 이렇게 우리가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거 세워지는데 레위인들이 많이 봉사했잖아요. 우리 예배 드릴 때도 여기에 레위인들이 이렇게 봉사를 해서 우리 예배가 드려지는 거예요. 건물을 청소하고, 우리 교회도 참 그 청소하는 분들이 있어요. 직장 생활하는데 피곤하는데도 그 참 또 길도 먼데도 어떤 분은 와서 성전을, 예배당을 청소를 하시고, 또 어떤 분은 또 화장실을 청소하시고, 또 알코올로 매주 쓰레기를 치우며 또 청소를 하시고, 이렇게 참 레위인들이죠. 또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꽃을 이렇게 다 준비해서 이렇게 드리시고, 또 찬양을 드리시고, 이렇게 준비하는 이 모든 것들, 이게 사실 이게 다 귀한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가 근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들을 하나님께서 크게 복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 건강의 복을 주시고 재물의 복을 주시고 자손의 복을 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자, 이렇게 어, 멈췄다가 또 이동했다가 멈췄다가 이동했다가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세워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그 기둥들, 이게 뭐지, 이렇게 널판지 있잖아요. 널판지만 해도 세어보니까 마흔여덟 개예요. 널판지만 해도 마흔여덟 개. 거기다가 또 이렇게 위에 이렇게 치는 거, 그 다음에 내부 구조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거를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렇게 하는데, 보면은 여기에 이제 이게 어 성전 모습인데, 구약 이동하는 성전 모습인데, 요게 지금 문이에요. 이게 이게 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어 울타리처럼 쳐져 있는데 요 문은 딱 하나입니다. 왜 문이 하나냐 하면은 하나님의 이 집이죠. 하나님의 집, 쉽게 말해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은 오직 하나예요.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요한복음 십 장에서 내가 양의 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양의 문. 그러니까 요 문은 예수님이 양의 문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 길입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그런 성전에서 다 예수님 중심이에요. 이 성전, 구약의 성전의 모습들은 전부 예수님 중심이에요. 근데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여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번제단이 있습니다. 이 번제단에서는 짐승을 잡아서 여기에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건데요. 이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이 짐승은 결국 누구를 가리켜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상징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여기에 이제 성전으로 안으로 내부로 들어가기 직전에 여기에 있는 거 있죠. 이렇게 큰 이게 요게 뭐냐면 어, 성경의 언어로 물두멍이라고 그래요. 물두멍. 그러니까는 세수할 수 있는 것 혹은 몸을 씻을 수 있는 것, 이런 물을 이렇게 떠놓는 거예요. 물을 구리 그릇에다가 물을 이렇게 떠놔요. 그러면은 이 성전 안으로 이제 제사장들이 들어갈 때 여기서 반드시 손과 발을 씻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뭘 갖춰야 된다? 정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그 이렇게 예배 드리는 옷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는 예배 드리는 옷을 따로 어떻게 그 말이 아니라 그래도 주일날 올 때는 그래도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깔끔하게 옷을 입고 드리자, 뭐 이런 거죠. 이거 외모죠. 외모일 뿐이에요. 그러나 더 외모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의 마음이에요. 내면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일찍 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배우세요. 이 신앙생활 잘하시는 분들을 배우셔야 돼요. 일찍 오셔서 반드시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고 마음을 정갈하게 갖고 하나님 앞에 준비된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에 열심히 살았지만 그래도 부족한 것이 있으니까 감사도 하고 회개도 하고 그 다음에 받을 은혜를 사모하면서 절대로 우리가 이 준비 기도 없이 회심의 기도 없이 은혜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물두멍은 우리로 하여금 회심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준비하는 기도. 그리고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면 제가 이 단면도를 이렇게 그 그림을 가져왔는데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단면도예요. 요거를 이렇게 내부를 잘라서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이게 이제 왼쪽에 들어가서 왼쪽에 있는 것이 뭐냐면 그 등잔대예요. 오른쪽이 뭐냐면 떡상이고 여기 뭐냐면은 이게 금향로예요. 그리고 이게 커튼이에요. 이렇게 휘장, 성경에 말하는 휘장이에요. 커튼. 여기하고 이제 여기, 여기를 성소, 이 안에를 지성소라고 하는데 지성소에 들어가면 이렇게 법궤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제 들어가서 있는 그 이 등잔대, 이게 등잔대인데 주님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상징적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오면 주님은 우리를 진리의 빛으로 비춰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물러가게 하는 거죠. 어둠의 사슬에 매어 있는 자들은요, 빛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이게 깨어나야 되거든요. 깨어나야 돼요. 이게 모든 묶여 있는 거 있잖아요. 참 사탄은 교묘해서 사람들을 여러 가지로 묶어 놓으려고 그래요. 사상적으로 묶어 놓으려고 하고, 무슨 어떤 특별한 뭐 쾌락으로 묶어 놓으려고 하고, 죄악 가운데 묶여 있, 있게 이렇게 묶어 놓는 거예요. 묶어 놓는, 이 묶, 묶인 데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빛으로 나와야 돼요. 빛으로. 예수님이 어, 우리에게 빛이 되시거든요. 세상을 비추시는 빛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주님 안으로 우리가 나오면은, 주님 안에 들어가게 되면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비춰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뭐가 있냐면 이게 이제 떡상이라고 우리가 하는데요. 여기에 열두 덩이의 떡을 항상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만들어 놓는 이게 상징이에요. 그 뭐냐면 주님이 우리를 먹여 살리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먹이시는 거예요. 절대로 주님이 먹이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진짜 여러분 잘 살고 싶으세요? 예수 잘, 믿, 잘 믿읍시다. 우리 예수 잘 믿어야 돼요. 우리나라도 지금 아주 기로에 있어요. 이거를 뭐 정치적인 걸로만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은 이거 대답이 안 나와요. 근데 우리나라 정말 기로에 있습니다.
언론에 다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그럼 언론에 안 나오는 걸 네가 또 말하면 잘난 척한다 이렇게 할 것 같으니까 참 조심스러운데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우리나라가 어떻게 풀리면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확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지금이 아주 기회예요. 알만한 사람은 알 거예요, 나중에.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먹이시는데 우리가 항상 주 앞에서 나는 주님의 공급하심으로 나는 살아가겠습니다. 주님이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먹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고 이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주님은 생명의 떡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렇게 지성소 입구에 딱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입구에 들어가기 직전에 여기에 이게 어, 향로입니다. 향로. 향로인데 요 향로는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요 향로를 넘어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어, 지성소 안에 여기에 이제 법궤입니다. 요 법궤. 요 법궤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 이, 이 안에는 십계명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라. 요거는 천사를 상징하는 거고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이, 어, 이렇게 속죄하는 염소를 잡아서, 우리가 뭐 양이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염소예요. 염소를 잡아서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다가 그 피를 이렇게 붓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시은소라고 그래요. 여기 뚜껑을 시은소, 시은소, 은혜를 베푸는 장소라는 거죠. 속죄소라고 돼요. 신약성경 속죄소, 죄를 속해준다. 그러니까 요 안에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가 말씀대로 하면 우리는 어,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날 수 없지만 여기에 뿌려지는 이 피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안에 여기 뿌려지는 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여기 이 회막을 세우라 혹은 성막을 세우라 하신 이 말씀은 너희가 예배자가 되라. 너희의 존재 목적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은 무엇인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자손이 되는 건데, 하나님의 자손이 되는 것을 어떻게 우리를 훈련하기 위해서 뭘 주셨다고요? 말씀, 율법이죠. 구약에서는 말씀을 주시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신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회막을 지으라고 하셨어요. 이거는 교회예요. 오늘날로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교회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가게 되는데, 그러면 이 교회는 무엇인가? 결국 교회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내, 내, 나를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자기의 몸을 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예수님의 몸이 성전인 거예요. 성전이 뭐죠? 성전이 성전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성전이에요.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 성전이에요. 성전에 우리가 어떻게 나가죠? 예수의 이름으로 이제 나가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가 성전에 나가서 뭐가 드려져요? 제사가 드려지죠. 구약에서. 이 제사는 누구의 이름으로 드려지죠? 예수의 이름으로 제사가 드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는 성전이요, 그리고 성전의 제물이요, 예수님 또 제사장이요, 이 모든 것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우리 주님께서 회막을 세우라 혹은 성막을 세우라 했던 것은, 회막이라는 것은 모임의 공동체를 뜻하는 거고 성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강조하는 말이라고 그랬습니다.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의 교회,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중심으로 늘 우리는 서로 교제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 예배도 그와 같은 연속의 예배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보여주신 것처럼 빛이 되어주시고, 주님이 떡이 되어주시고, 생명의 양식이 되어주시고, 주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빚어주시고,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은혜를 누리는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